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이소령입니다. 아, 제가 헤어밴드를 놓고 와가지고 어, 여기는 또 어, 언니네 홈짐이니까 저 언니처럼 이렇게. <laughs> 자, 인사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언니네 홈짐의 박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부터 저희 어, 희선쌤과 어떤 뭐 애칭이 있나요? 닉네임?
아니, 없어요.
없어요. 그냥 희선쌤이.
네.
오케이, 희선쌤과 어, 한번 저희 모두의 불백에서 정기적으로 또 어, 여성분들에게 필요한 그런 운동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왔으니까 어, 또 한번 우리는 달려야지. 어, 루틴을 준비해 주셨다고.
네.
어, 어떤 겁니까?
오늘은 스핀 열 바퀴 열 바퀴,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얹힌 다음에 스쿼트 열 개, 음. 그다음에 푸시업 다섯 개를 십이 분 동안 계속합니다.
십이 분.
네.
야, 중간에 뭐 물 마셔도 돼?
네, 물 마셔도 되시고, 그래서 이거를 이 공간에서 두 명에서 다 같이 하기에는 약간 공간이 협소해서 이제 한, 한 명하고 한 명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짜긴 짰거든요.
음, 음. 그렇지.
어떠실까요?
이거 십이 분 연달아 하면 많이 힘들긴 하겠다, 그지?
네. 네, 그쵸. 많이 힘들죠. 쉬지 않고 하니까.
그러면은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만약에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내 페이스에 맞출지 제 희선쌤 페이스에 맞출지 어, 한번 보시고, 아, 나는 희선쌤 페이스에 맞춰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할 때는 쉬면 되겠죠.
네.
예, 그렇게 우리 이소령이 페이스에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희선쌤이 할 때 쉬면 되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Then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푸시업. 하나, 둘,
I'm letting go in my heart, heart of everything that holds me down.
셋.
No, no.
셋, 넷, 다섯,
And it's feeling like I've enough. I can feel the love.
일곱, 여덟, 아홉, 열.
Oh yeah, it's all around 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여덟, 아홉, 열.
앞이 안 보여. <laughs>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go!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letting go in my heart, up, of everything that holds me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No, no. And it's feeling like
하나, 둘, 셋, 다섯. 오케이, let's go!
둘,
got a reason. The horizon is closer than it was. I will be there if you need me.
아홉,
I believe that we can grow.
다섯,
It's a clean slate, got a reason.
아홉, 열.
is closer than it wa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I will be there if you need me. I believe that we can grow.
하나, 둘, 셋, 넷, 다섯.
Okay, let's go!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Let's go!
아, 스쿼트지.
오. 오.
고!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샷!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제 받았구나. 아, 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쿼트! 야, 개수를 올렸어야 했네, 처음에. 그치? 그래야 속도가 맞겠지. 십칠을 가져왔던가.
아.
푸시업을 열 개 할게.
네.
하나, 둘, 셋, 넷, 넷, 일곱, 넷, 다섯, 여섯, 아, 열, 오케이. 마지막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거의 다 왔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앞에 한 번.
후.
고고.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열, 스쿼트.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휴. 으아.
다섯 개 채웁시다. <laughs>
네. 아.
나는 못했지, 한번. 해야 되는 거야?
아니요.
<laughs> 그래?
그냥 끝나면 끝이에요. 네.
알았구만.
아.
사무실 가서 또 해야 돼.
사실.
<laughs> 오케이.
아.
와, 우리 희선쌤이 루틴을 뭔가 적당하게 힘들게 잘 짜. 우리 이반 대장님은 적당히가 없거든. <laughs> 뭐 하나 뭐 토할 때까지 시키거든. 일단 해보니까 뭔가 일단 밑에서 진짜 바, 발바닥이 따끈따끈한 게 핫요가를 떠나서 이제 핫불백으로. 어?
핫불백.
야, 땀이 오, 장난이 아니네.
아.
어? 두명이서도 충분히 가능하네, 여기 공간. 음, 불, 음, 하니까 굉장히 좋네.
네, 나눠서 하면 충분합니다.
다음에 또 아, 루틴을 좀 다양하게도 또 만들어주고, 진짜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들 그런 루틴도 한번 소개를 좀 시켜주시고 하면은 또 우리 모두의불백 구독자분들이 아, 저렇게도 되는구나, 이거를 한번 느껴보게 해보자.
네. 네.
맨날 이 이소룡 루틴만 하면 아, 사람들이 힘들어해. <laughs> 어? 다음에 머리 좀 묶고 올게. 아, 아, 중간에 앞이 안 보여가지고 어, 웃기겠어. 자, 오케이, 여기까지.